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것도 알고 싶은 감상 중입니다. 오늘은 개그지왕의 투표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개그지왕이 무엇이냐? 간단합니다. 유튜브라는 인터넷 공간에서 펼쳐지는 오직 컨텐츠로 승부하는 웃음 대결입니다. 그러면 누가 출전하는지 출연자를 소개하겠습니다. 스물다섯 개 팀의 개그맨이 출연하게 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저는 여기서 놀라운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한텐 연락이 안 왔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개그지왕의 룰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예선전은 칠월 육일, 십삼일, 이십일, 이십칠일 이렇게 일주일 간격으로 네 개 조가 각각 여섯 개 팀 혹은 일곱 개 팀으로 대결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살아남은 각 조의 두 개 팀이 본선에 진출하게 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는 특이한 점을 찾아냈습니다. 바로 패자 부활전이 있다는 겁니다. 네티즌 반응이 가장 좋은 두 팀이 점수에 상관없이 이렇게 본선에 진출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살아남은 열 개 팀이 팔월 십일 한 주 동안 본선에서 대결을 하게 됩니다. 개그지왕의 순위는 어떻게 결정이 되느냐? 바로 심사위원 점수 칠십 퍼센트, 네티즌 점수 삼십 퍼센트로 결정이 됩니다. 이렇게 영상을 보다가 지겹다라고 느껴지시면 바로 다른 영상을 클릭해서 보시면 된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조는 어떻게 결정이 되는지 그리고 조작은 없었는지에 대한 의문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래도 조추첨 현장으로 가봐야겠습니다.
이 다시 이 이런 식으로 다 저희가 이 다시
이렇게 대진표는 백 퍼센트 리얼 복불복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는 대회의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상금은 일 등에게 몰아준다는 겁니다. 가장 웃긴 녀석을 뽑는 개그지왕. 이제는 개그지왕을 위해 개그맨들과 네티즌들의 노력이 필요할 때입니다.
HOTZIL.